아, 진짜 이 애월 해안도로는 예쁜 바다를 보는 것뿐만 아니라 진짜 이렇게 내려서 차에서 내린 다음에 이렇게 제가 걷는 이 길처럼 이제 작게 조성되어 있는 해안길까지 걸을 수 있는 게 너무나 매력적인 곳이에요. 이렇게 바다도 보고 산책도 즐기고 이런 예쁜 바다까지 볼 수 있는 식당이 있다고 하죠. 그 식당 소문난 맛집으로 가보실게요. 여기는 은갈치 요리 전문점이라고 해서 구이와 조림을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너무너무 기대되시죠? 아, 진짜 옆에는 바다도 이렇게 있고, 어, 바다 보면서 먹는 바다 요리 지금 먹으러 가볼게요. 짜장을 먹을 거냐 짬뽕을 먹을 거냐 이렇게 많이 고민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짬짜면을 진짜 선택해서 먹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기서도 구이를 먹냐 조림을 먹냐 <laughs> 많이 고민하실 텐데 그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조림도 있고 구이도 있으니까요. <laughs> 그래서 저는 오늘 두 가지 다 먹어볼 거예요. 제주도 은갈치는 이제 살이 단단해요. 진짜 낚시로 잡아서 그런지 그 그물로 잡은 먹갈치랑은 다르게 살이 아주 단단하고 근데 또 부드럽고 이 맛이 진짜 특징인데, 오늘 커다란 통으로 먹는 거니까 어, 얼마나 더 맛있을지. <laughs> 우와! 어, 대박! 진짜 커요. <laughs> 저는 사실 지금까지 제주도에서 쭉 살아온 토박이잖아요. 저희 집에서 갈치를 먹으면 이렇게 통으로 안 먹고 토막 내서 먹어요. 토막 내고 크기도 이렇게 안 크고 얇은 <laughs> 그런, 그런 갈치들을 먹는데, 아, 갈치가 진짜 커요. 우와, 꼭 그 시장에서 볼 수 있는 그 상품 갈치가 아주 생생하게 살아있습니다. 진짜 구이만 봐도 이 은빛 비늘 느껴지시나요? 야, 어, 진짜 너무 맛있겠다. 어, 진짜 침 넘어가. 이렇게 바다를 배경으로 갈치 구이와 옆에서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는 조림까지, 아, 이렇게 냄새 맡으니까 이거 얼른 먹고 이것도 빨리 먹고 싶어요, 지금.
진짜 환상 조합 아닌가요? 바다, 구이, 조림 이렇게 삼 종 세트. <laughs> 이게 진짜 막 여행 오실 때 보통 네 명 이렇게 가족분들이서 오게 되면 보통 네 분씩 이렇게 오시잖아요. 그래서 진짜 여기 오시면은 고민하실 필요 없이 갈치조림 이 인 기준 이거 하나와 구이 이 인 기준 이렇게 해서 총 사 인분 식탁으로 이 구성으로 알차게 먹어도 진짜 배부르게 먹어도 아주 든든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와, 이 진짜 이 비주얼이 진짜 상당히 놀라운데, 아, 이게 이 인, 두 명이서, 이거 이 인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두 명이서도 진짜 배부르게 아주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 그리고 사장님이 먹기 좋게 이제 손질해 주신 이제 구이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조림도 옆에서 사장님이 이제 먹기 좋게 손질해 주고 계세요. 이 갈치구이는 흰쌀밥에 올려놓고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하, 보기만 해도 진짜 군침이 도는데 먹어볼게요. <laughs> 음, 너무 맛있다. 음. 토막난 갈치랑은 또 다르게 살이 굉장히 두껍고 도톰해요. 그리고 그 갈치에 소금 간이 너무 잘 배어 있어서 진짜 이 살점 하나에 밥 가득 이렇게 해서 떠먹어도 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 갈치 그 부드러운 살과 밥알이 되게 잘 어우러진 맛이 일품입니다. 말할 시간 없어. 먹어야 돼. <laughs> 음. 아, 진짜 맛있다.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걸 어떻게 보여야 되지? 와, 저도 처음 봤는데 아까 갈치는 낚시로 잡는다고 했잖아요. 저도 이런 거 처음 보거든요. 와, 너무 신기해요. 이제 머리가 없는 갈치들이 많아서 저도 진짜 이건 처음 보는데, 와, 이렇게 낚시로 잡았다는 증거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낚싯바늘과 이 끊어진 낚싯줄 끄는 자국. 오, 너무 신기하다. 갈치가 머리부터 꼬리까지 한 마리 통째로 나오잖아요. 다른 데는 막 머리랑 꼬리가 없이 나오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어두육미라고 해서 갈치 머리부터 그리고 바삭한 꼬리까지 다 맛볼 수가 있습니다. 음! 소리 들리시죠? 바삭바삭한. <laughs> 음. 우와. 그 머리까지?
<laughs> 왜 그, 그 만화 캐릭터에 나오는 그 생선 머리만 입고 달린 그 가시 있잖아요. 그 모습이에요. 아, 진짜 엄청 길죠? 지금 살이 없는데도 이 갈치 크기가 실감 나시나요? 이거 남은 거는 아까 뼈를 이렇게 드러냈잖아요. 그래서 남은 건 다 순살이에요, 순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숟가락으로 뚱뚱 썰어서 먹어도 됩니다. 음! 일일이 가시 발라 먹을 필요가 없으니까 더 좋아요. 조림이 맛있게 잘 졸여졌는데 여기 자, 키조개 그리고 낙지, 전복, 갈치 모두 먹기 편하게 우리 사장님이 손질해 주셨어요. 어, 진짜 새빨갛게 이렇게 배어든 양념이 너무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여기 보이시면 진짜 아주 새빨갛게 양념이 배어있는 게 느껴지시죠? 어, 진짜 제가 많은 갈치 조림집을 가봤는데 그 갈치조림이 사실상 좀 양념이 갈치에 잘 배지 않고 좀 하얀 그런 데도 많이 갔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아주 아주 새빨갛게 잘 졸여져가지고 진짜 군침이 도는데 여기 양념이 진짜 여기 사장님이 자랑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먹어볼게요. 오, 진짜 양념이 아주 속까지 잘 배었어. 자, 이렇게 가시를 다 꺼낸 뒤에 다시 숟가락으로 바꿔서 위치를 바꿔서 이 살을 통째로 오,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면은 맛있는 갈치조림 먹을 준비 끝! 그래서 이것도 빨간 양념 이렇게 제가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음!
와, 진짜 살에 양념이 엄청 잘 배었어요. 아까 구이는 되게 그 바삭하고 짭짤하고 고소한 맛이었다면 이 조림은 양념이 진짜 이 살에 너무 잘 배어서 그 양념의 그 깊은 맛과 이 갈치의 부드러운 맛이 너무 잘 조화가 돼 있어요. 진짜 밥 하나는 그냥 뚝딱할 것 같은 맛입니다. 음, 진짜 양념이 너무 맛있는데 사장님이 왜 자부심을 느꼈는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양념 소스로만 밥을 비벼서 먹어보기도 하겠습니다. 밥이 없... <laughs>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음. 음. 먹어볼게요. 음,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조림에 양념만 비벼 먹었는데도 너무 맛있거든요. 음, 거기에 이제 이 맛있는 조림 갈치살까지. 음, 아, 진짜 밥 두 공기 진짜 거뜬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어, 밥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전 이것도 먹을게요. <laughs> 엄청 신나네요, 진짜. <laughs> 음. 아, 갈치조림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아, 이 갈치만 먹고 끝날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아까 키조개 그리고 낙지, 전복까지 있었잖아요. 아, 여기 옆에 먹, 먹기 좋게 이렇게 놓여 있는데, 음, 낙지. 와, 키조개 관자 보세요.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그리고 전복까지. 음, 전복 진짜 통으로 들어가 있어, 통으로. 아까 껍질 다 벗- 벗겨주셨거든요. 제가 먹어볼게요. 먼저 나의 사랑 키조개. 음! 세상에 진짜 양념이 갈치에만 잘 밴 게 아니고 이 키조개에도 정말 잘 배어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밥 또 먹어야 돼. <laughs> 또 먹어도 돼요? <laughs> 아, 진짜 밥도둑이에요, 이건. 어떡해.
음. 아, 진짜 양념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양심적으로 밥 한 공기만 먹으려고 했거든요. <laughs> 이게 계속 들어가. 음.